안녕하십니까. BMW 한독모터스 수원전시장 우아한 자매의 최우인 팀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어, 보시면 너무 예쁜 엠 팔오공 아이 차량과 지금 고객님을 기다리고 있는데요. 어, 이 차량 같은 경우에 타시는 고객님께서는 제주도에 거주 중이신데 유튜브를 보고 문의 주셔서 어떻게 저랑 또 인연이 이어져 가지고 지금 출고를 하게 되었습니다. 뭐 제주도에서 여기로 차를 가지러 오신 건 아니고요. 어쩌다가 이제 이쪽 육지에 <laughs> 오실 일이 있으셔가지고 여기서 내일까지 차를 조금 이용을 하시다가 제가 이제 내일 모레 차를 제주도로 다시 보내드리기로 했어요. 그래서 그거 타이밍 맞춰가지고 저희 측에서 구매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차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엠 팔오공 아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희 BMW 레이저 라이트 지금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그릴 모양도 일반 kidney 그릴과는 다르게 약간 쿠페 형식에 잘 어울리는 스포티한 그릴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리고 확실히 엠 팔오공은 블랙 컬러가 좀 예쁜 것 같아요. 범퍼 같은 경우에도 M 범퍼로 해서 들어가 있고 이게 굉장히 하부가 낮거든요. 아무래도 스포츠 세단이다 보니까. 그래서 뭐 배 타거나 할 때 좀 조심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잘하는 업체로 해서 제가 준비를 했고요. 휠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하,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? 파란색 캘리퍼 들어가 있고 이게 또 레드 캘리퍼 들어가 있으면 조금 더 예쁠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네, 굉장히 예쁘고 어, 타이어가 조금 얇은 편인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. 네, 그래서 휠하고 타이어도 이렇게 너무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옆에 보시면 아무래도 좀 공기 순환이 잘 돼야 돼서 여기 M 배지랑 에어 breather도 조금 크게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옆태도 너무 예쁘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여기 어, 섀도우 라인 좀 블랙으로 하셔도 all black 느낌 나고 예쁠 것 같기는 해요. 그리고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저희 M 퍼포먼스 차량에 들어가는 예, 풀 사이드 미러 <laughs> 들어가 있는데 이것도 굉장히 귀엽고 예쁩니다. 제가 조금 삐걱삐걱거리는데 <laughs> 다리를 다쳐서 오늘 당직이에요. 그리고 옆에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쿠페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기 옆에 이 위에 라인이 진짜 예뻐요. 샹. 굉장히 예쁘고 또 엠 팔오공 하면은 뒤태거든요. 뒤태 같은 경우에도 여기 보시면은 되게 그냥 밋밋하지 않게 어 조금 이렇게 각도적으로 이렇게 내려왔다가 올라왔다가 하는 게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고 사천사백 씨씨 네, 엠 팔오공 아이 너무너무 간지납니다. 네. <laughs> 밑에 범퍼도 머플러도 사각 팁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멋있게 들어가 있고, 테일 램프도 이제 가로로 긴 형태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차가 조금 더 길어 보이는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. 약간 이렇게 탁 눌러놓은 느낌? 네, 야! <laughs> 눌러놓은 느낌이 들어서 이것도 굉장히 예쁜 것 같고요. 또 이게 고객님께서 제주도에 사시는데 저한테 구매를 해주신 이유가 뭐 물량이 좀 가장 컸거든요. 물론 제가 이제 제주도에서 원래 거래하시던 영업사원보다 할인도 많이 해드리기는 했는데, 보시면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. 짜잔! 아이보리 시트. 많이 나오지가 않아요, 이 시트가. 네, 그래서 아이보리 시트로 저희가 들어가 있는데 블랙의 아이보리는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저희 보시면 안전벨트까지 다 아이보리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진짜 딱 봤을 때 굉장히 화사하고 어, 때탈 수 있긴 하지만 또 젊은 저희 그 부부 고객님이시기 때문에 너무 잘 어울리실 것 같고 진짜 딱 스포츠 그 쿠페에 맞는 네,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실내 한번 살펴보면은 여기 계기판, 이쪽이 저희가 요즘에 나오는 것처럼 아예 일자형 계기판은 아니지만 어, 아예 따로도 아니고 약간 그 중간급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이쪽에도 보시면은 저희 크리스탈 기어봉, 또 이 기어봉이 노브로 바뀌어서 조금 아쉬워하는 분들 많은데 엠 팔오공 아이는 아직 기어봉으로 반짝반짝 들어가 있습니다. 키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나오는 키 아니고 이제 그 전에 구형 키로 들어가 있어서 요거 맞춰가지고 키 케이스도 준비해드렸고, 또 공조기 같은 경우에도 요즘 건 다 안에 들어가 있는데 얘는 이제 통풍부터 다 밖으로 나와 있어요. 그래서 뭐 요걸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, 요게 더 편하다고 하시는 고객님들도 계셔가지고, 이 고객님께서는 저희 그 BMW 차량이 이 차가 제가 알기로는 뭐 한 세네 번째 되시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요거에 대해 만족도도 굉장히 높으셨고요. 그리고 옆쪽에 보시면 또 스포츠카는 스피커가 빵빵해야 되니까 <laughs> 네, 바운스 앤 윌킨스 스피커 지금 또 들어가 있고, 시트 저장할 수 있는 것도 다 들어가 있고요. 뒷좌석이 또, 어, 조금 사 인승처럼 나온 게 특징이거든요. 이렇게 공조기가 이쪽에 있어서 뒷좌석에 타신 고객님들께서 조절하시기 너무너무 좋습니다. 네. 뒷좌석 공간도 아무래도 대형 세단이다 보니까 굉장히 넓게 빠졌습니다. 발판에도 엠 팔오공 아이. 이게 또 차량가가 워낙 고가로 나와가지고 지금 뭐 물론 저희가 할인이 조금 많이 들어가고 있긴 하지만 저런 포인트도 굉장히 잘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. 트렁크 공간도 원래 저희가 조금 스포츠카라고 하면 많이 작잖아요. 근데 요거는 워낙 좀 넓은 차여가지고 뭐 이렇게 넣고도 충분히 가능해서 제가 봤을 땐 골프백 한 두 개 정도는 충분히 들어가는 공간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너무너무 예쁜 우리의 팔오공 아이 차량, 네, 간단하게 살펴봤고요. 고객님 오셨다고 하셔가지고 인터뷰는 너무 부끄럽다고 하셔서 일단은 제가 출고 잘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제주도, 부산, 대구 다 출고 가능하니까요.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우아한자매 최우인 팀장이었습니다.
이제 어, 타시다가 어제 차를 놓고 가셨고, 렌터카 대신 타시다가 놓고 전차에 놓고 가셔서 오늘 이제 제주도로 엠 팔오공 아이 보내는 날입니다. 네, 이 아이 키랑 같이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보니까 제주도로 차를 보낼 수 있는 방법이 좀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.
그래서 이제 아예 처음부터 캐리어로 일 인 캐리어로 전체적으로 이동하는 방법이 있고, 여기에서 수원 백캐리어 그 실는 데까지만 탁송으로 갔다가 거기에서 캐리어를 실어서 가고 이제 제주도에 도착해서 고객님께 탁송으로 가고.
이런 방법이 있는데 금액대는 뭐 한 삼십만 원대부터 백만 원대까지 굉장히 다양했어요. 그래서 일단 제가 뭐 이제 탁송으로 고객님께서는 어차피 본인이 운행도 했고 탁송으로 해도 상관없다고 하셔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서비스로 진행해드리게 되었습니다. 제주도에 계신 고객님들도 쪽에서, 어, 수도권 쪽에서 다 할인 많이 받고 진행 가능하시니까요. 문의 주시면 저희가 제주도 출고도 가능하다는 점. 네.
안녕. 네, 제주도로 출발했습니다.